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리고 우리가 처한 이 환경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공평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불공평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습니까? 순수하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마 조금만 생각을 해본다면 그렇게 공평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특정 통신사를 바꾸지 않고 아주 오랫동안 썼어요. 10년이 훨씬 넘게 썼는데 이곳으로 이사를 오면서 이 인터넷을 이렇게 이전하고 그리고 휴대폰 그리고 사용하는 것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정리하는데 속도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그 속도로는 이 지역에서 사용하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니까 이 지역에는 그런 서비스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요금이 조금 줄긴 했는데 혜택 또한 이렇게 줄어드는 거 보게 돼요. 이사를 이렇게 여러 번 갈 때마다 이게 살피는 것이 주로 이제 지금의 이 세대들은 새벽 배송이 되는가, 쿠팡이 잘 되는가, 와우 회원은 잘 사용할 수 있는가, 이런 것을 먼저 살피거든요. 그런데 어떤 지역으로 가면 이런 게 전혀 혜택이 없어요. 그 다음 날 와야 되고 며칠이 있어야 되고 반송도 잘 되지 않는 지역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부산이 아주 번화하고 잘 사는 것 같지요. 그런데 이 산비탈에 있는, 그것도 해운대구에 있는 산비탈에 있는 지역은 지금도 야간에 단수가 돼요. 12시부터 이 새벽까지는 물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탱크에 물을 받아 놓아야 돼요. 불과 몇백 미터만 내려오면 아주 비싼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그곳과는 상관없이 조금 멀리 떨어진 사람들은 자신들이 똑같이 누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것조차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이 모두가 거짓말을 한다라는 이 빅데이터를 이렇게 하면 데이터를 통계를 내면서 기록한 책에 보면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함을 대부분 그대로 대를 물려주고, 그리고 부자는 부자를 그 부함을 계속해서 대를 물려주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가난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우유값은 부자 지역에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우유값이 비싸고, 그리고 그 질도 부자들에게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질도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기대 수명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런 어려운 현실을 자신에 대해 그대로 넘겨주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특정 지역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실패가 실패를 낳고 성공이 성공 낳는 이런 일반 원리를 뛰어넘어서 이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로 바뀌는 것, 그리고 이 기대 수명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늘어나는 특정 지역이 있더라는 거예요. 보통 생각하기에 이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는 이 프로테이지를 4% 미만이라고 그래요. 100이라고 하면 4% 아래라고 하는데 10% 이상의 사람들이 나름대로 그 가난을 이겨내고 그리고 어려운 환경을 이겨내고 더 나은 삶을 사람으로 바뀌는 사람들이 한 15% 이상으로 늘어나는 지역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이 통계적으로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고 하면서 조사를 해봤더니 이런 거예요. 가난한 사람 그리고 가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가난을 겪으면서 살아가지만 자신의 사는 지역 인접한 지역에 부자들이 사는 지역이 밀접하게 있다라고 하면 이 가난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부자를 흉내내면서 살아간다라고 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접촉하는 사람들이 부자 동네 사람들, 속칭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려서 접촉한다면 그들의 이 사고방식을 많이 흡수해가지고 이전에 이 실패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사람이 오래 살고 싶은 이 기대 수명 또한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에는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더 잘 사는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갈 때는 이 기대 수명보다 훨씬 더 높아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생각의 마음이기도 한 것 같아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십니까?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내가 보기에 그렇게 신실하지 못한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나보다 잘 믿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중요해요. 나보다 잘 믿고 나보다 훨씬 신실한 사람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그 사람들을 흉내내고 그 사람들과 같이 신앙을 영위할 때에 훨씬 더 나은 신앙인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훌륭한 신앙인, 내가 잘 믿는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나의 믿음이 나의 것 한 가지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돼야 되고, 그럴 때 만약에 내 주위에 나는 잘 믿는다라고 하는데 내 주위에 연약함 투성이고 실패 실패한 사람들의 투성이라면 사실은 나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교회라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잘 믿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잘 믿어야 될 사람이 있고, 다 자란 사람이 있고, 자라야 될 사람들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돌봐주어야 되고, 약한 자는 강한 자를 따르며 신실하게 믿음을 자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오늘 본문 속에서 이 베드로 전서의 이 배경을 살펴본다면 사실 굉장히 힘든 시기에 베드로는 이 로마에 있으면서 이 갑바도기아, 지금으로 말하면 소아시아의 터키 지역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썼어요. 왜 그러냐고 하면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에 네로가 로마에 불을 질렀어요. 불을 지르고 그 불을 지른 그 원흉, 범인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이 기독교인들에게 덮었었지요. 그래서 로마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 박해가 사실은 소아시아 지역을 넘어서 아시아 전역까지 퍼지는 이런 상황이었어요. 이런 이 고난의 때, 어려움의 때에 사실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라고 말할 때 이 베드로전서는 그와 같은 방법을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오늘 본문 1절에서 이 3절의 말씀은 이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4장 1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봅시다. 4장 1절 중반절에 보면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라고 말해요. 갑옷을 삼으라 라는 말은 전쟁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 눈으로 나타나는 전쟁 상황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갑옷을 삼으라 라고 말할 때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이 믿음의 이 사람들이 겪어야 될 그 상황이 전쟁과 같은 상황, 이 영적인 전쟁 상황을 반복적으로 맞이할 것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리 할 때 이 베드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옷을 삼으며 어떠한 방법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이야기해 주는 가운데 4장 1절 전반부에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전에 지은 죄, 그리고 지금 짓고 있는 죄, 그리고 앞으로 지을 죄까지 모두 용서하여 주셨다라고 말하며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들의 이 신분과 이 삶의 패턴이 변하여서 이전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했고 악함을 악함으로 분별하지 못하는 존재였는데 이전이 신분이 바뀌어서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이 죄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그들에게 생겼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들의 과거의 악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사실을 믿고 이 실제 우리의 삶에서 영적 전쟁 같은 삶에 나아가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전의 죄인이 아니라 이미 승리한 그 길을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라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신앙인의 믿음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것을 인지하는 가운데 살아갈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옛날에 빅피처라는 이 영화로도 만들어졌고 이 소설로도, 원래는 이제 소설로도 쓰여진 이런 이 작품이 있어요. 내용이 이런 내용이지요. 이 한 남자가 한 여인이 결혼해서 살아갔는데 어느 날부터 와이프가 이상한 거예요. 자신과 만나는 시간보다 밖으로 나돌아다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의 직업이 변호사였는데 이 아내를 조사해 보니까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편은 화가 나가지고 이 아내와 만나는 그 남자를 해치게 돼요. 그리고 해치고 그 남자의 직업을 자신의 직업으로 바꾸고 자신은 이 죽은 것처럼 위장하면서 다른 신분으로 가서 살아가요. 그 신분이 무엇이냐면 이 사진을 찍는 이 사진사로 바뀌어서 나아가는 거죠. 그런 가운데 그 자신이 해쳤던 그 남자의 직업을 가지고 먼 곳에서 사진을 찍으며 살아가다가 너무 유명해지고 잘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게 되는 어떤 사람들이 추격을 하게 되고 자신의 이 가짜 신분이 들키게 돼요. 그리고 또다시 다른 곳으로 도망가서 다른 신분을 만들어서 살아가는 거죠. 작가가 얘기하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할 때 우리 기독교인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 진짜 신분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진짜 신분을 잃어버렸을 때에 가짜가 진짜인 것처럼 여기면서 끝없이 방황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실패하는 인생, 도피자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고 죄악을 분별할 수 있고 그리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바뀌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갑옷 삼아 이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이전에 우리가 지었던 3절의 말씀 보시면 음란이나 정욕이나 술 취함은 더 이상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결코 위협하지 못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미 지나간 것일 뿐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갑옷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반복적으로 이어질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전의 말씀을 보시면 그 후로 다시 정욕을 따르지 않고라고 말씀하시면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심이라 라고 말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신앙의 정체성을 갑옷 삼아 이 세상으로 살아가지만 쉼없이 세상은 우리에게 시험을 줄 것이고 우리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반복해서 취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의 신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믿음의 이 정체성을 잃지만 않는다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낙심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는 그 믿음이 없어지고 연약해지고 그리고 잠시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짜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간다면 치열하지만 어렵지만 우리에게 임한 이 영적인 전쟁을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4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떠한 상태에 빠졌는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4절 하반절의 말씀을 봅시다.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라고 말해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고, 그들이 비방한다라고 할 때 비방하는 대상은 다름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생활하고 그들과 함께 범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바뀌어지고 변화된 사람을 낯설고 이상하게 여겨서 그들을 비방하고 때로는 핍박하고 어려운 삶으로 몰아갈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사실 잘 구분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잘 분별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떤 때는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이 훨씬 더 잘 되는 경우를 보고, 그리고 어떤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 보다 훨씬 더 못 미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손가락질하고 비방하고 우리를 핍박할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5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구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조차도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라고 고백할 것이고, 자신의 죄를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용서를 구하는 그 시기가 반드시 있을 것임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기독교라고 할 때 기독교의 근간이 되는 믿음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내세의 삶을 추구합니다. 이 땅의 삶은 잠시 잠깐일 뿐이고 우리의 시간으로 말하면 0.0000조차 되지 않는 이 땅의 삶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영원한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복은 천국에 내려질 복의 아주 작은 맛보기에 불과한 것이니 그 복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라라는 말씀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객이 전도되어서 <clears throat> 이 땅에서 받는 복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다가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진짜 추구해야 될 이 본질적인 복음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 동편에 머물렀던 이 두 지파 반, 세 지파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은 가나안 동편이 아니라 가나안 서편에 약속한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가나안 동편은 정말 좋은 땅이었지요. 농사 짓기도, 그리고 가축을 키우기도, 그리고 이 너무나 좋은 그 땅에 므낫세, 루벤, 이 지파가 그곳에 머무르기를 힘쓰다가 사실은 그곳에 머무르게 되지만 그들이 사사기로 넘어가면서 그들이 제일 먼저 변질돼요. 그리고 그들이 제일 먼저 멸망당하고 말아요. 그들이 제일 먼저 심판당하고 말아요. 무엇을 얘기해 주는 걸까요, 여러분? 본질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 땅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가서 너무 취해가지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 천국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일이 없기를 성경은 반복적으로 우리들에게 요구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잘 믿는 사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연약한 백성들 하나님께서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몸의 평안과 건강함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복과 평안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에만 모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받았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그 영원한 천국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얼마나 크고 좋은 것일까를 사모하면서 그 천국을 사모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믿지 않는 자들 이 땅에서 잘 될 수도 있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잘 못되고 어리석음으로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 진가가 반드시 드러날 것이고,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 살려달라고 아우성 치지만 심판을 당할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5절과 이 6절의 말씀은 굉장히 난해 구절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죽은 자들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이들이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것은 이들이 아마도 이 땅 가운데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소원하는 바 응답을 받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는 육신의 죽음으로 심판을 받고 고난을 당하지만 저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 영혼과 육체가 다시 사는 축복이 있을 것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열심히 기도하며 이 삶의 회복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그 믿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믿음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임한 시험과 이 영적 전쟁을 반드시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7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만물이 가까이 하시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라고 할 때에 그 종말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 때라는 것은 실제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개인의 종말을 이야기해 주고 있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개인의 종말은 무엇일까요? 사람은 세월이 흐르면 하나님의 앞에 가는 그 시간이 아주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유아 세례를 주고 조금만 꼬마도 조금 우리가 눈을 깜빡하면 청년이 돼 있고 군대 가게 돼 있고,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머리에는 흰머리가 서리가 많이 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늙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는 그 시간, 마지막 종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직선적인 사고죠. 지금 이 세상은 이 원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윤회를 가리키지요. 그래서 뱅글뱅글뱅글 돌아요. 지금 내가 인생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다음 생에 한 번 더 기회가 있을 거야. 또 다른 존재로 태어나서 나는 다시 살 수 있을 거야. 나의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이 원형적인 사고, 세상이 이것이 세상을 지배하는 사고방식이에요. 우리가 드라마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재벌집 막내 아들 등등 포함해서 모든 것이 전생애기, 이런 원형적인 사고를 이 세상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주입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직선적인 사고를 우리에게 가르쳐요. 시작이 있으면 그 끝이 있고, 태어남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살아가다 하나님의 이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설 날이 있다는 거예요. 개인의 그것이 죽음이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는 그 종말의 때이든 반드시 반드시 그러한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시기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그것을 종말이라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에 깨어서 근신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한 때, 이 종말의 때에 깨어서 근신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 안에서 이 근신하라라는 이 말은 크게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무엇을 얘기했지? 첫 번째로 이 근신하라는 말의 이 의미는 하나님과 이 세상 앞에 제사장으로 부르심 받은 우리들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 베드로전서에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두 번째로 이 베드로전서에 기도하라라는 말은 고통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 그것에 매몰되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과 건지심을 기대하며 기도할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요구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종말의 때에 참으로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말로만 기도하겠습니다. 말로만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정하고, 그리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교회 나와서 기도하면 되지, 자기 걸어가면서 기도하면 되지, 누워서 기도하면 되지 라고 말은 맞는데, 사실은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대답을 위한 과정일 뿐이에요. 사실 그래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개인이 하나님 앞에 때를 정하고 일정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꼭 그러한 시간을 개인의 이 경건을 위해서 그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자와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크게 이 신앙의 삶에서 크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 목회자로서 여러분, 이 굉장히 힘든 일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설교가 많아서 잠을 많이 못 자서 새벽 기도 시간을 많이 해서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은 목회자가 굉장히 힘든 상황을 맞이할 때는 기도하지 않는 성도를 맞닥뜨릴 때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맞닥뜨릴 때, 그것만큼 힘들 때가 없어요. 그런데 본인들은 사실 그것을 잘 몰라요. 자신이 기도하지 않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지 그것조차 모르면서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데, 그것을 대하는 목회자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앞세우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를 살찌우기 위한 고민을 하기보다는 더 많이 움켜쥐는 거예요. 그걸 더 많이 돈을 많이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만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결론을 지으면서 마지막 때 사도 바울은 이 권면을 이야기해 주는 것을 보게 돼요. 교회 안의 성도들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말할 때 8절을 보십시오. 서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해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고, 10절에는 각각의 은사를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로서 교회에 봉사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는다라는 것이 예배 한번 딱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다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서로 환대하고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서로 대접하고 서로 원망하지 아니하고 서로 세워주기를 힘쓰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또한 각각이 받은 은사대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세우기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고난을 이기는데 큰 힘과 능력이 됨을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으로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싸움의 결과일 뿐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우리에게 임한 이 영적인 이 전쟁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굳건하게 나아가 치열하게 싸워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여전히 살아계시고 일하신다는 그 은총의 표징을 모두 경험하는 우리 인동교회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